네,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19 출현에 지구촌 기대 수명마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치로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네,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를 근거로 코로나19 대유행 이후 대부분의 선진국의 기대 수명은 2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 가운데 특히 미국 남성들이 매우 심각한 감소율을 보였는데요. 가장 큰 영향을 받은 부류 바로 미국 남성들입니다. 네, 미국 내 남성들은 2019년 수준에 비해 2.2세의 기대수명 감소를 겪어야 했습니다. 리투아니아 남성은 지난해 기대수명 1.7세 감소로 미국 남성에 이어 2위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이번 연구의 공동 책임자인 호세 마뉴엘 아브르토는 스페인과 잉글랜드, 웨일스와 이탈리아, 벨기에 등 서유럽 국가에서 신생아 기대 수명에 이같이 큰 폭의 감소가 있었던 것은 2차 세계대전 때였다면서 이들 국가는 기대 수명을 증가시킨 데는 평균 5.6년이 걸렸지만 지난해 코로나19 사태로 그간의 진전들을 모두 후퇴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기대 수명 감소는 1933년 대공황으로 거슬러 올라가도 전례가 없던 일이라면서 이런 기대 수명 감소는 부분적으로 근로자들의 사망률 증가에 기인하는 것으로 풀이된다고 분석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남성이 여성에 비해 기대 수명이 큰 폭으로 줄어든 그 원인이 생물학적 차이와 행동적 요인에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의 데이빗 다우디 역학 부교수는 여성과 남성은 상당히 비슷한 비율로 코로나19에 걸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남성들은 단기적으로 중증 사례를 겪고 있는 반면 여성들은 남성보다 길게 COVID 발생 사례가 더 높다면서 여성에 비해 남성은 아플 때 도움을 구하는 데 더디기도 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교수가 언급한 Long COVID란 이 장기간 지속되는 코로나19 후유증으로 이에 대한 뚜렷한 의학적 정의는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Long COVID의 증상으로는 코로나19 급성기 후 장기간의 호흡곤란이나 극심한 피로, brain fog, 즉 머릿속에 안개가 낀 듯 멍한 현상과 심장질환 등이 보고됐습니다.